아이고, 아이쿠. 캥거루는 어떻게 뛰지?
까퉁.
깡총! <laughs> 잘하네.
아야.
아야, 코끼리가 뭐에 맞았어?
미안해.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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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미안해.
어떻게 해야 돼?
어, 미안해. 어떻게 미안해.
미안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괜찮아.
맞아, 괜찮아. 괜찮아. 우와. 이건 뭐야?
주주 가게야.
주스 가게. 이건 뭔데?
어떤 가게?
이거 뭐야?
페도야.
팬더.
어떤 두두 두가야?
어떤 주스 줄까? 무슨 주스야?
딱지 두두야.
딸기 주스야.
또 덜 못해 사야 없어.
오, 이건 뭐야?
사양. 바나나 주스야.
이거는 뭐야? 바나나 주스 누가 먹어?
기인.
기린, 맞아.
너니 아유 아유 무색깔.
음, 무지개 색깔.
나니
아, 여러 동물들이 다 같이 먹는 무지개 색깔 주스네. 와, 안녕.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세배했어, 이한이? 응? 설날에 세배했어?
응.
세배하고 뭐 받았어?
또 이야기가
어, 또 읽어줘. 어? 쉿. 엄마 왔어? 엄마 나왔나 봐, 어떡해. 숨을까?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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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빨리 숨어, 빨리 숨어, 빨리 숨어. 엄마, 엄마 깜짝 놀래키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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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부기 안해. 부기 안해.
불 켜?
부기 안해. 부기 안해.
응?
부기 안해.
어, 알았어.
부기 안해.
불 켜?
부기 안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안아.